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침마당 월요일입니다. 밤사이 무탈하신지 모르겠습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아마 밤잠 설치신 분들이 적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네.
잠시 후 9시부터 태풍 무이파의 북상 관련 기상특보 관계로 저희가 오늘 조금 일찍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아울러 저희 아침마당이 진행되는 이 시간에도 KBS 2텔레비전에서는 뉴스타임을 통해서 기상특보 상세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전국 대부분 지방이 태풍의 영향권에 있다고 하니까 조금 주의를 기울이셔야 되겠습니다.
아, 그럼요. 예. 오후까지는 긴장의 끈을 늦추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네, 네.
뭐 좀 전에 이제 잠 얘기하셨지만 사람 건강이 사실 잠과 음식, 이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특히 음식은 섭생이라고 해서 삶과 음식이, 인생과 음식이 직결된다고 어른들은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죠. 옛 어른들은. 그래서 오늘 음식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특히 오늘 나오신 주인공들께서는 건강을 크게 잃으셨다가 음식 덕에 건강을 회복하셨습니다.
네. 네. 아울러 그 건강을 또 잘 유지하고 계십니다.
예. 아, 그럼요. 아주 대표적인 분들로 소문난 분들인데요. 한 분 한 분 어떤 분들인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아주 멋진 노신사분이 나오셨습니다. 산부인과 전문의 홍영재 박사님. 이어서 오늘 준비해 오신 음식 덕분에 충북 단양 지역에서 명물로 손꼽히시는 분입니다. 이옥자 씨.
예, 어서 오십시오.
네, 불교계에서도 워낙 유명하신 분이지만 강화도에 있는 선원사 주지신데 음식으로도 또 아주 유명하십니다.
네.
성원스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침 일찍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세 분은 아주 큰 병을 앓다가 회복되시고 그 회복 이후에도 음식을 통해서 그 건강을 유지하고 계신 분입니다.
예, 아주 건강해 보이시는데요. 어디가 편찮으셨어요?
예, 제가 심장병 장애 상급이에요. 심장 이식 수술 대기자까지 갔었습니다.
아,
예.
정말 낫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39에 유언장을 썼고요.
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심장병은 이제 그 자동차로 말하면 엔진입니다. 그래서 엔진이 꺼지면 이제 숨 한 번 못 쉬면 다 끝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항상 대비를 하고 살았었죠.
네.
아우.
예.
근데 이제 이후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좋아지셨죠. 지금은 아주,
예, 그래서 이제 50%는 의학을 의존했고요.
예.
50%는 이제 연음식을 통해서 건강을 찾았고요.
네.
예, 지금은 이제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 맹물을 안 먹고 이렇게 연잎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예.
연잎차.
아, 색깔은 약간 보리차처럼 보이는데.
예. 그래서 이 연잎차가 참 좋은 것이 뭐냐면 그 바쁘거나 또 한가로운 사람들 다 너나 할 것 없이 그냥 아무데나 두고 먹을 수가 있다라는 게 너무 좋고요. 그래서 잊어버리고 먹어도 한 1년이 가도 쉬질 않고 이래서
아.
변질이 되질 않는군요.
편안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좋으면 저희들도 한 잔씩 좀 갖다 주시죠.
글쎄, 스님께서만 드시고 조금.
예, 스님만 혼자 그렇게 드시고 얼굴이 그냥 누가 아프신 분 얼굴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요.
얼굴이 너무 좋으세요.
네.
얼굴이 그냥 예, 아주 동글동글하시니 그냥 정말이요.
아, 윤이 나세요, 윤기가. 그러세요. 예.
아유, 또 왜 그러세요?
건강해 보이시죠?
건강해. 아우, 건강하니.
예.
어쨌든 심장병을 심하게 앓으시다가
누 전혀.
네.
기본적인 치료는 의학의 도움을 받으시고 이제
예.
네.
추후 섭생을 통해서 치료를 받으셨다는 얘기인데,
네.
어떤 음식인지.
네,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이 보자기 하는 거 좋아하시니까요.
자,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야.
어머!
다 연으로 만든 거.
아니, 저거는 케이크 아니에요?
이건
네.
네, 케이크를 연꽃 모양으로 장식을 하셨어요.
이렇게.
아, 장식으로.
아,
와.
내용도 연이 들어갔습니다.
아, 케이크 안에도 연이 들어간 거예요?
예, 예. 네, 네.
네.
어머! 그런가 하면 이제 왜 밥 할 때 연잎 싸가지고 하시는 거 아시잖아요.
네, 연잎밥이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쌈을 해먹기 위한 연잎이 있고, 아마 저 김치에도 연잎가루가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네요.
네.
그리고 연근을 가지고도 아주 색색깔로, 이거는 오미 잘 나오신 건지 아주 예쁜 색도 나고, 연근 조림도 있고,
네. 예. 아, 그렇군요. 음료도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그렇죠.
네, 이제,
그 예.
요거는 스님이 드시는 거죠?
예, 그게
네.
연잎차.
제가 먹고 있는 거고요.
바로 드세요.
네.
바로.
구수하네요.
맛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냉면이 또
아니, 일단 구수해.
냉면.
종류별로 있고,
네.
그러게요.
아마 가래떡을 또 연잎 성분을
예, 예,
아, 색깔이 저렇게
통해서 만드신 모양이에요.
떡은 이제 하루만 지나면 굳습니다.
예쁘군요. 예.
네.
근데 연근가루나 연잎가루가 들어가면 응고가 안 되고요.
아,
안 굳었어요.
2, 3일 지나도 쉬질 않습니다.
이거 언제 만드셨는데요?
아.
어저께 만든 거예요.
안 굳었어요. 이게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해요?
이거 봐요.
예, 예.
네.
말랑말랑한데?
네.
오, 아직 찰지게 붙어 있을 정도니까.
예, 이거 봐. 이렇게 붙어 있는데.
예, 예, 예.
이거 봐.
네.
네, 네. 네.
상온에서 3일이 가도 안 쉽니다.
네.
네.
선생님, 그거는 선생님 그냥 드세요. 누구 손가락으로 자꾸 만져만져가지고 못 드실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이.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아서 좀 먼저 하나 드려서.
네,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네.
예, 이렇게 해서 연잎을 이용한 각종 음식들로
아, 네.
네.
또 건강 유지에 도움받으셨군요.
예, 잠시 후에 자세한
잠시 후에, 예.
네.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고미정 아나운서도 좀 궁금한 점이 많죠? 지금 음식 얘기들 쭉 간단히 듣고 나니까.
네. 아니, 청국장도 그렇고 마늘도 그렇고 연도 그렇고 다 그냥 간단한 요리밖에는 모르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는 너무나 다양한 것들을 다 할 수가 있고, 야, 진짜 다들 연구가시구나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게요. 오늘 그 비결을 좀 샅샅이 저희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먼저 이제 성원 스님께 다시 이제 마이크를 좀 건네드리면 심장병은 스님 타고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스님께서도
예, 저는 그 후천성 심근경색으로 이제 심장병 이제 판정받았고요. 그 원인을 이제 분석해 보니까 제가 강화에 이제 그 팔만대장경 판각지라는 건 누구나가 다 알고 계시는데, 제가 스님 생활하면서 그 선원사지를 복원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 고민과 집념 때문에 더 이제 많이 생겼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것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하고 이제 과로도 하게 되고 과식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일종의 수행 중심의 음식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을 대하는 그 대중 음식 속에서 내 몸이 이제 망가졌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고려시대 팔만대장경을 조판한 아주 유서 깊은 사찰인데 선원사가 당시만 하더라도 제대로 복원돼 있지 않아서 스님께서 그걸 복원시키느라고 너무 무리를 하셨던 거예요.
예. 예. 네, 원인은 그래서 후천성이 된 것 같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쨌든 이 세 분의 건강을 지금 10년 가까이 잘 지켜오고 있는 이 음식의 비밀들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이어서 성원 스님께서는 연잎 요리 준비해 주실 텐데요. 족집게 프로필 뭐 음식 드셔서 하실 수 있겠어요?
네. 아니요, 이건 의문인데, 이걸 내가, 예.
하실 수 있겠어요? 예.
속가명 김경일. 10살 때 출가, 속가 나이로 51세. 네. 출가 동기, 부모님의 잦은 불화로 갈등을 하던 중 집에 놀러온 스님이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이 녀석 두상이 예쁜 게 스님이 되면 딱 좋겠네 라고 농담처럼 던진 말을 진담으로 듣고 출가를 결심하게 돼요. 네. 연의 효능에 대해 알게 된 계기, 연축제에 참가하기로 한 돼지 사육업자를 펑크를 내면서 직접 돼지고기에 연가루를 뿌리는 실험을 하면서 효능에 눈을 뜨게 됩니다. 네. 그 당시 사람들의 반응, 스님이 웬 돼지고기냐며 뒷말하는 사람들이 많았음. 하지만 평소 소신대로 여러 가지 음식과 연을 접목하여 연 아이스크림, 연 막걸리, 연 냉면, 연국수, 연김과 연김치까지 총 6개 특허를 갖고 있는 명실상부한 연 전문 스님이 되었음. 이 주제가 아시죠?
네, 네. 어떤 주제가?
연 주제가.
연?
동네 꼬마 녀석들.
아, 야, 그 연은 아닙니다.
아, 그 연은 아닌데 이건 먹는.
예, 그러면 성원 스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그야말로 연 전문가신데요. 우리 성원 스님 6개나 연 요리 관련해서 특허까지 갖고 계시니까요.
야.
그러면 어떤 요리들이 있는지 아까 잠시 눈여기 하셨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자, 연 요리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와.
짠, 야.
진짜 왜 요리가 너무 많으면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런가? 그러니까요.
예, 뭐부터 볼까요? 스님, 뭐부터 소개해 주시겠어요?
야. 일단 가운데 있는 케이크부터 설명을 좀.
네, 케이크는
예, 오늘
야, 너무 이뻐서.
예.
그 생일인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네.
예.
케이크를 소개하겠습니다.
예, 예. 케이크 만들 때 어떻게 그러면 연을 여기다 넣으신 거예요?
아, 이 케이크 이제는 그 모든 이제 그 밀가루나
네.
네.
계란 이런 파우더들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 이제 밀가루 냄새를 이제 이렇게 축소시켜주고 또 계란의 그 어떤 지방, 콜레스테롤 이렇게 이제 분해시켜주고 그래서 케이크의 어떤 이제 그 단점을 이렇게 해결해주는.
보완해 주는군요.
네, 예.
아, 그럼
그래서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요. 예.
연 가루로 이렇게 섞나 봐요? 빵 자체를?
가루도 하고 이제 또 물 반죽할 때도 연잎 차를 우려서 이렇게 하고.
밀가루도. 아.
예.
지금 말씀하신 가루가 이건가요?
네, 요건 이제 연잎 가루고요.
네.
요건 연근가루인데요. 이제 용도마다 이제 다릅니다.
아.
예.
그러니까 연잎가루는 푸른색이고 초록색이 나고 연근가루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네네, 그렇습니다. 네, 하얀 이제,
일반적인, 네.
예, 그런 색깔이 나네요.
예, 약간 이제, 예.
아, 이렇게 다르군요.
네.
근데 시중에서 이 연잎가루 같은 걸 구매할 수가 있어요? 좀 어렵죠.
구매할 수가 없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모든 백화점이나 마트 이런 상가에서 빨리 이제 보급이 돼야 됩니다.
예. 아, 그 정도로 이제 연에 대해서.
예.
전 아까부터 신기했던 것이요. 이 가래떡이 시간이 지나면 굳기 마련인데
네.
네네.
이게 어제 만드셨다고 그러는데 아직도 몰랑몰랑하거든요.
예.
내일 모레 가도 똑같습니다. 예, 예.
이거 아까 만지신 거니까.
상하지 않는다고요?
네, 예.
예,
아, 예. 아까 만지셨던 그거예요. 바로 그 떡이에요.
아, 이거예요? 네.
예. 제가 보고 있었어요, 그 떡.
사람이 그렇게 집착이 강해요.
네.
아니, 그러니까, 예.
지금 이거 갈색빛이 나는 건 연근가루로 하셨다는
예, 연근가루로 하는
아, 그래서
거죠?
거예요.
색깔이 좀 다르군요.
네.
그리고 이제 이 떡볶이 떡이거든요.
예, 예.
네.
연잎떡.
네.
이거는 연근가루든 연잎가루든 떡볶이를 하면 서로 엉겨붙질 않습니다.
네.
불지도 않고, 예.
신기하네요.
아, 맛있네요.
예.
네.
정말 쫄깃쫄깃하네.
예, 예.
예? 이거
아.
찰지고요.
금방 굳을 텐데.
네, 안
예,
예.
굳습니다.
연근가루하고 연잎가루 색깔이 이렇게 다르게 나오는군요.
네.
어쩜 이렇게 찰져요, 이게?
예.
음?
아, 그리고 냉면에는 어떻게 그럼 넣으신 거예요? 아예 그럼,
면 자체를.
이제, 면 자체가 우리나라 이제 전 세계가 면은 이제 불는 게 문제입니다.
예. 예, 예.
아.
네.
근데 연잎가루가 이제 첨가가 되게 되면 면이 불지를 않고요.
네.
그냥 어제 삶아서 가져와도 되고, 오늘 삶아서 내일 먹어도 되고, 아침에 삶아서 점심에 먹어도 되고,
오.
음.
연국수나 연냉면, 면 종류는 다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 옆에는 예,
옆에는 비빔국수, 또
예,
연국수고, 이거는 연냉면, 이거는
앞엔 연냉면.
연냉면하고 이것도 예, 두 가지 다 제가 이제 특허 내서 직접 이제 생산하는 이제 그런 그 요리 품목입니다.
연국수로.
네.
예.
아울러 이 연근을 어떻게 이렇게 분홍빛으로 예쁘게 만드신 겁니까?
예, 이게 이제 백년초가 그 천연 색소 아니겠어요?
네.
요새 이제 전부 이제 웰빙 천연을 찾아가는 시대인데, 그래서 이제 그 노란색 같은 경우는 이제 비트,
예.
네.
다양하게 이제 색소를 첨가하면 치자 이런 것도 그렇고요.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그 연잎으로 밥은 많이 해
이거,
네,
드시잖아요.
요거죠,
여름에 특히.
네.
요거.
예.
예, 요걸 요렇게.
이게 이제 이 연잎밥도요.
네.
사실은 요즘에 야유회 가면 김밥을 제일 많이 싸가지고 가는데 쉬는 게
네. 아.
그렇죠.
문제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연잎밥은 3일씩 그냥 상온에서 쉬질 않습니다. 예.
아니, 이 안에
정말 맛있게
예.
솥밥이 들어있네요.
예, 예.
예, 예.
네.
이야.
그래서 야유회 갈 때도 이제 뭐 데필 필요도 없고, 예.
예.
여전히 그냥 쫄깃한 맛이
보자기,
예, 예.
그대로 유지되네요.
이게
예.
이게, 그러게
보자기 역할을 하네.
예.
연에 이 방부제 성분이 들어있나 봐요.
네.
그 천연으로.
천연 방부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놀랍네요, 정말.
그리고 이제 이거는, 예, 먹고서 산에 버리면 거름도 되고, 예,
예.
아, 그러네요, 진짜.
오염도, 쓰레기 오염
네.
그리고 연잎에 싸놓으면은
첫째.
예.
뭐든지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풍성해 보이면서.
예.
아울러 이 연잎에다가 밥을 또 이렇게
포장지가,
예, 그래서 이제
쌈밥처럼 싸신 모양이에요.
아,
지금 전 세계가 연잎파리를 다 버립니다.
네.
예.
근데 최근에 등장한 게 연잎밥인데
네.
예.
이걸 지금 장마철에 상추쌈이 가장 문제거든요.
예.
음.
근데 상추쌈은 이제 열에 약하고 물에 약한데
그렇죠, 예.
음.
연잎은 물에 강하고 열에 강하고요.
그렇죠.
네.
물에서 자라니까.
장마에도 키가 몇 메다씩 올라오기 때문에 안 잠기고요.
아,
이게 지금 여기 보면 그 연잎 이제 잘라가지고 쌈으로다 이렇게 상추쌈
네.
그렇군요.
대용으로, 상추쌈은 이빨에 끼는데 연잎은 이렇게 입에서 안 낍니다.
굉장히, 예. 네네. 이에 끼지도 않아요. 아,
아.
그러니까 이 연잎으로 이렇게 쌈을 작게
근데 왠지
그렇죠.
만드신 거죠.
이제 요거는 데쳐서 싼 거고요. 이건 날로 먹어도 되고 데쳐도 되고 자기
네.
네.
취향대로.
예.
날로 된 저 연잎은 왠지 꺼끌꺼끌하고 거칠 것 같은데.
예, 이제 뻣뻣할 것 같은데요.
맛이 어때요? 예.
예.
그렇지 않습니다.
아.
예.
아주 개운해요.
예.
이 연쌈밥이.
예.
이 오이소박이를 하나 딱 먹으면 딱 맞겠네.
그럼 오이소박이 만드실 때는 어떻게 연을 그러면 활용하셨어요?
네, 이제 지금 오이가 많이 생산되는 철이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전 국민이, 전 세계인이 오이소박이가 물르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아니, 이게 지금 시간이 좀 지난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색깔이.
예.
여기에는 이제 연근가루가 들어가면 모든 김치에 연근가루가 들어가면 무르질 않습니다.
제가 방금 먹은 게 바삭바삭해요.
아.
예.
방금 나로이를 먹는 것 같아요.
근데 보기엔 그렇지 않거든요. 약간 오이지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네.
저게 두 달이 넘은 겁니다. 오이소박이가.
어머, 근데
아삭아삭해요.
예, 거짓말 같죠.
바삭바삭하다고요?
아삭아삭.
예, 거짓말 같죠. 예.
네.
예.
지금 요쪽 긴 거는 3주 된 거고요.
신기하네요.
2주 된 건데, 이게, 어?
근데 말씀하신 대로 진짜
아니, 이거는 2개월.
두 달.
2개월.
이제 3개월을 향하는 거고, 요게 3주 된 거고.
예.
아.
너무 아삭아삭 소리 내면서 씹으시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저절로.
저절로요? 오, 신기하네요.
저절로 소리 나는 거예요.
네.
다 막 갓 담근 것처럼 2달 됐는데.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김치 수출이 오이소박이는 안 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가정집에서도 오래 두고 먹을 수 없는 게 이제 단점인데,
네네.
네.
이제 연이 들어가면, 예.
요게 아까 말씀하신 연잎차인 거죠.
예, 이 연잎차가 지금 이제 그 연잎차 안에 얼음도요, 그 연잎 얼음입니다.
요거는 연잎차고 요거는 뭡니까?
아, 예.
요게 이제 연커피인데요.
연 커피.
아.
예.
<laughs> 어때요? 커피 맛이?
커피가 이제 왜 먹으면 이제 심장 뛴다는 사람이 있고
예,
네.
잠 못 잔다는 사람이 있거든요.
예, 그렇죠.
네.
근데 연잎차 끓인 물로 커피를 끓이면 잠도 잘 오고 심장도 이제 덜 뛰고.
맛있어요. 구수해.
커피의 느낌이 그대로 있어요.
아, 그렇군요.
구수해.
지금 뭐 다 소개를 받지 못할 정도로 뭐 연을 또 연근을 말리신 것도 있고요.
예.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차도 이제 연잎차도 만들고
그죠? 아, 네.
예.
연근차도 만들고요.
예.
연근차 같은 경우는 찬물에도 우러나고 뜨거운 물에도 우러나고
네. 네.
네, 이쪽에.
애기들도 좋아하고요.
예.
특히.
그리고 모든 게 연으로 만든 건 입에서 아주 연하네요.
네. 아, 예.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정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네네. 성원 스님께서 정말 뭐 두 달 돼도 갓 담근 것처럼 아주 아삭아삭한 연이 들어가서 이렇게 맛이 좋은 연 요리도 소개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스님.
네, 감사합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예. 자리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정말 황 박사님, 저희가 앞서도 음식과 잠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음식으로 우리가 병을 얻기도 하지만 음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가진 병을 치유하고 건강을 지켜갈 수도 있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약식동원이라 그래서 음식과 약은 사실은 근원은 같거든요. 사실은 얼마나 더 세냐. 음식으로 해서 약을 치료를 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좀 심하면은 약을 써야 되는 건 당연하고요. 그렇지 않을 때는 음식을 먹어서 평상시에 조리를 하시면은 병도 예방이 될 수도 있고, 지금 말씀하신 그런 연잎이나 이런 것도 심열을 꺼주는 그런 청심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요즘에 현대인들에게 아주 좋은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음식으로 스스로의 건강도 다시 살려내시고 또 음식 소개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 주신 세 분께 진심으로 큰 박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